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이일 첫 방송된 박계옥 작가 대본 신경수 피디 연출 에스비에스 드라마 조선 구마사는 방영된 직후부터 역사 왜곡을 넘어서 작가의 국정 논란까지 벌어질 만큼 국민적 분노를 일으켰죠. 아무리 드라마가 엉터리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국민적 분노를 일으킨 드라마는 아마도 처음인 듯합니다. 이번에 논란이 일어난 걸 보니까 참 참담합니다. 단순히 일, 이회 방영부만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뭐 태종이나 또는 세종의 인물상을 왜곡하다든가 또는 뭐 조선 전기 때 뭐 중국식 월병이 등장하다든가 이런 것들이 문제되는 것에 대해서는 이미 다른 사람들이 많이 비판을 했기 때문에 뭐 저도 아 그래 그런 비판이 맞고 에스비에스가 고치겠지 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나온 텐 아시아 기사를 보니까 아 이거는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할 문제가 아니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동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중국 스트리밍 사이트에는 조선 구마사가 북한 건국의 역사적 사실을 바탕으로 만들었다라고 소개되어 있습니다. 중국 자본의 영향력이 이 드라마에 엄청 반영되었음을 우리는 이 신문 기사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요. 에스비에스 해명이 아, 이것은 순수한 우리나라 자본으로 만들었다 라고 했지만 아마 그 말을 믿는 분들은 거의 없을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에스비에스를 비판하다든가 또 뭐 작가를 비판하는 것은 다른 사람의 몫이고, 저는 그보다는 중국이 지금 우리나라 드라마나 영화에 왜 투자를 할까? 중국의 의도는 뭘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우리의 대응책은 뭘까를 좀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중국은요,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는 나라입니다. 중국은 강력한 중앙 집권화가 된 나라죠. 공산당이 모든 것을 통제합니다. 그래서 자유롭게 드라마를 만들기도 어렵고, 또 중국 드라마를 만든다고 해도 세계 시장에서 아직까지 중국의 그 브랜드 이미지가 나쁘기 때문에 만들어봤자 별다른 효용 가치가 없, 없죠. 반면에 우리나라와 같이 좀 돈이면 넘어가는 그런 사람들이 많은 곳에다가 간접적으로 중국을 홍보하는 우회 전술이 보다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중국은 미국과 더불어서 세계적인 강대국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이나 유럽에 비해서 문화산업에서 굉장히 열등합니다. 또 중국에서는 자국의 역사를 재연구를 해서 중국 역사를 세계에 널리 알려야겠다, 이러한 노력의 일환으로 동북공정을 진행했던 겁니다. 그리고 이천십 년대 후반부터는 이제 중국 역사를 세계에 널리 알려야겠다라고 하는 이른바 역사 문화 선전공정이라는 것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선전공정이라고 하는 것은 중국의 문화가 굉장히 대단하다, 우리의 문화를 세계 사람들아 좀 제대로 봐라, 중국의 위대함을 널리 과시하는 것. 그것은 또 한편으로 중국의 현재의 권력의 그런 장기 지속을 위해서도 필요하니까 중국은 전략적으로 이것을 하는 겁니다. 이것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요? 중국이 스스로 그만두지는 절대 않을 겁니다. 막기보다는 우리에게 대응책이 필요한데요. 자, 우리나라의 강점은 뭐죠? 우리나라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다. 창의력 뛰어나고요. 한국 사람들의 뭐 세계 문화를 다 받아들여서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고, 또 뭐 표현이라든가 생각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세계적인 수준에 다 접근하고 있는데요. 다만 한국의 취약점은 돈에 취약하죠. 누가 더 돈을 더 주면 거기에 홀딱 넘어갑니다. 자본주의 국가니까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지만, 우리의 이웃인 중국이 전략적으로 체계적으로 문화 선전 공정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아무 넋없이 아무런 그런 대응책 없이, 아니 뭐 중국 돈 들어오는데 어떡하겠어, 뭐 그건 창작한 사람들의 자유야, 문화산업은 냅둬야 돼 라고 그냥 넋놓고 있다면 우리나라는 결국 중국 문화 선전 공정에 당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아무리 역사학자들이 동북공정을 뭐 잘못됐다, 우리 국민들이여 뭐 막자 아무리 외쳐도 가장 중요한 드라마 사극에서부터 중국 자본이 침투해오고 우리 문화를 잠식해가는다면 역사학자들의 노력은 아무런 소용이 없을 겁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국가인데 중국식의 문화통제 정책을 실시할 수도 없죠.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고 국익을 위해서 이런 것을 만들면 안 된다 라고 한다면 이것은 득보다 실이 많을 겁니다. 중국문화 선전공정이 세계 온갖 파문을 일으키고 있을 때 우리나라도 똑같은 정책을 펼치면 우리도 별다른 이익이 없습니다. 대신에 우리는 중국에 비해서 장점이 있죠. 우리 문화의 장점을 극대화시킬 수 있으려면 어떻게 될까요? 보다 수준 높은 문화 콘텐츠를 만드는 겁니다. 좀 제대로 된 좀 창작물을 좀 만들어서 좀 우리 문화의 경쟁력을 더 높이는 것. 그래서 중국이 따라올려야 따라올 수 없을 만큼의 경쟁력을 높이는 그런 방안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뭐를 해야 될까요? 최근 대학에는요, 역사문화 콘텐츠학과라는 것이 많이 생겼습니다. 사실은 그게 뭐 사학과, 국문학과 등이 인기가 없으니까 통폐합해서 만든 학과이고, 사실 배우는 내용은 별로 달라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문학 열풍이 불었지만 사실 뭐 인문학이 뭐 기업 경영이나 자기개발과 관련돼서 잠깐 붐이 일어났지, 인문학 본연의 기능을 되살리려는 노력은 뭐 별로 진전된 것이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나라 역사학계를 비롯한 문화계에서 해야 할 일이 뭘까요? 드라마, 사극, 애니메이션, 또 만화, 뭐 각종 방송 프로그램을 제작할 때 인문학계에서 좀 공개적으로, 공식적으로 영역을 행사할 수 있도록 법안을 만드는 방법은 어떨까요? 자, 현재 대형 건축물 미술작품 의무 설치 일 퍼센트 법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 결과 미술계는 나름의 생존 방법을 찾았죠. 이것처럼 방송국, 영화기획사, 뭐 만화 같은 것을 공급해주는 플랫폼 이런 데서 역사 창작물을 만들 때 제작비의 일 퍼센트, 뭐 그 이하도 좋습니다. 영 점 오 퍼센트라도 해당 전문가에게 의무적으로 그 자문을 받게 하고 그 자문비로 사용한다면 뭐 충분히, 예, 우리나라 역사, 한문학, 고고학, 복식학, 뭐 심지어는 뭐 기초 과학 분야까지도 뭐 두루 발전할 수 있는 길이 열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러한 자문 장치가 있다면 우리 문화 콘텐츠도 수준이 높아질 것이고, 외국 자본이 우리 문화를 엉터리로 왜곡하는 일도 사전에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야지만 제이의 조선 구마사 사태를 막고 우리 문화 산업을 보다 발전시킬 수 있지 않을까. 조선 구마사 사태를 단순한 방송국과 작가의 실수로 보지 말고 이것을 우리 문화산업의 발전의 계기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